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세계적인 부자들의 자녀교육 방법을 통해서 우리 아이를 부자로 키우는 경제 금융 팁을 찾아드리는 부자들의 자녀교육 시간입니다. 이상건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 전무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제 좀 쌀쌀해질 때가 다 될 것 같은데, 예.
예.
뭐 별일 없으시죠? 예.
예, 그리고 어제 좋았던 거는 밤에 한 9시쯤 자전거를 타고 한강변에 나갔는데 완전히 시원하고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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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재미난 걸 봤던 게 뭐냐면 그 경찰한테 잡힌 사람들을 봤습니다.
아, 왜요?
10시 넘어서 술 마셔가지고.
아, <laughs> 예. 예. 자, 오늘의 주제는 생존 기술을 가르친 조지 소로스의 아버지 얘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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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 소로스는 잘 아시죠? 예, 투자 쪽에는 워낙 잘 아시니까.
그쵸. 그리고 또 그 영국 영란은행 역사상 영국의 중앙은행이죠.
예. 네. 예. 예.
가장 치욕스러운 사건.
예.
예. 영란은행을 완전히 그 돈을 탈탈 털어버렸던 그 인물 아닙니까?
네. 예. 저희는 영란은행이라고 안 하고 잉글랜드 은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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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올드한 거구나 아주.
예. 아니면 영국중앙은행 이렇게 부릅니다. 예. 예. <laughs> 예.
<laughs>
그 90살의 조지 소로스, 이 동갑입니다.
예. 벌써 이렇게 90살이 됐어요?
저기, 예. 저기 워런 버핏, 세계적인 투자자 워런 버핏하고 동갑이고,
예. <clears throat>
버핏과 동시에 세계적인 투자자 반열에 지금 올라 있지요.
예.
예. 일단 네, 스타일은 완전 다른데 말씀하셨듯이 1992년에 영국 파운드화를 공매도 해가지고 10억 달러를 벌어가지고 영국 중앙은행을 턴 사나이, 이런 별명을 얻은 분입니다.
스타일은 완전 다르죠. 완전 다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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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쉽게 생각하시면 한국은행이 그 당시에 조지 소로스 펀드가 크긴 컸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큰 어마어마했던 펀드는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한 미국의 어떤 펀드 하나에 한국은행이 박살이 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예.
하여튼 근데 출신은 헝가리 출신이에요.
예, 헝가리계 유대인.
또 헝가리의 유대인 출신입니다.
예.
예. 현재 이제 조지 소로스의 재산은 86억 달러, 그러니까 약 10조 원 가까운 돈이 되고요.
오.
세계 288위, 미국 56위의 부자입니다.
네.
이렇게 돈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은 자신이 설립한 열린사회재단 오픈 소사이어티 파운데이션에 이미 320억 달러를 기부해가지고 지금 재산이 요만큼 남아있는 겁니다.
예. 사실 조지 소로스도 원래 하고 싶었던 게 철학자 이런 거 아니었어요?
원래 철학을 좀 공부를 했지요. 예, 대학 다닐 때, 예, 예, 경제학, 철학 뭐 이런 걸.
예. 예. 또 벤자민 그레이엄도 원래 예술을 하고 싶어서 희곡 써가지고 브로드웨이 글도 올렸지만 흥행은 대실패했고.
예, 예. 음, 음, 음.
근데 그 다음 직업으로 선택한 거로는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둔 거죠.
엄청난 성공을 한 거죠, 사실은. 네, 예.
예.
처음에 이게 1970년에 퀀텀 펀드라고 헤지 펀드를 설립해가지고 당시 이제 운용자산이 처음에 1,200만 달러밖에 안 됐는데 2011년에 250억 달러로 불렸습니다.
예. 예.
그리고 한때 전성기 때, 그러니까 70년에서 2000년까지 전성기 때 연평균 30%의 수익률을 올려가지고 꿈의 수익률을 올렸죠.
와. 연평균 30%면 3년에 한 번씩 복리 수익률로 내 돈이 2배가 되는 수익률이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30년간 올렸으니까 3년 단위로 계속 단순 복리 적용하면은 계속 2배씩 늘어난 거잖아요.
엄청난 돈을 번 거죠. 예. 네.
어마어마한 거죠, 진짜.
네. 그래서 여기서 잠시 이제 그 영국 중앙은행이 어떻게 털었는지 그 얘기 살짝 해야죠.
아, 그 얘기 좀 해주세요. 사실 이게 많이 나오지만 의외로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영국 중앙은행은 조지 소로스한테 어떻게 털렸나.
네.
예.
그 당시에 1992년 그 전에 그러니까 영국이 지금 유럽하고 같이 이제 그 같이 유로 같은 공동 통화를 만들려고 그랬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 유럽 통화제도라는 데에다가 파운드와 같이 이렇게 묶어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경제 체력이 약화되면은 원래 이 통화가 약세가 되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다 묶어놓으니까 계속 강세로 간 거예요.
강세로 가는 거죠.
근데 그걸 노리고 조지 소로스는 이거 약세로 가야 되는데 왜 안 가지?
왜 안 가지? <laughs> 예.
그러면서 이제 당시 돈으로 한 100억 달러어치의 파운드화를 공매도합니다.
예.
숏세일을 하죠. 그러니까 약세가 되면 돈을 버는 그런 걸 숏세일을 합니다. 근데 중앙은행 괜찮다. 영국 중앙은행 괜찮은데 경제 체력 괜찮다.
괜찮고 계속 이렇게 말하면서 버텼죠, 계속.
예. 예, 버텼죠. 계속 그 방어를 했죠.
예.
환율 방어도 했는데 결국은 이 유럽 통화제도에서 탈퇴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치가 확 떨어지게 되죠. 파운드화 가치가.
예.
그러면서 이제 소로스는 베팅한 대로 돈을 벌게 되는데 그때 한 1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나라 돈으로 한 1조 가까운 돈을 이제 벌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사실은 영국의 중앙은행, 잉글랜드 은행이 일절 털린 거네.
네.
예.
그리고 이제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사실 우리한테도 약간 조지 소로스는 악명이 높잖아요. 왜냐하면 1997년 외환위기 때 태국 바트화를 공격한 걸로 또 유명하거든요.
그쵸, 악명이 없죠. 예. 아,
바트화도 이제 태국도 이제 고정환율 딱 이렇게 묶어놨었는데 요거 약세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고정으로 묶어놓으면 못 견딜 텐데 그러고 예, 딱 저희 공매도를 칩니다.
왜 안 되지? <laughs>
결국은 뭐 계속 싸우다가 결국은 태국 중앙은행이 손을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도 상당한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에 마하티르 말레이시아 총리가 동남아에서 완전히 이슈가 됐으니까 조지 소로스를 딱 지적하진 않았지만 이런 환투기 세력을 갖다가 그냥 투기꾼, 악당, 범죄자 그래서 엄청나게 욕을 쏟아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쵸, 말레이시아 총리가. 예. 예.
인종차별주의자 뭐 이런 얘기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응?
이 태국 바트화 공격으로 시작된 그 아시아 경제 위기가 한국까지 와가지고 제가 증권 출입을 98년도 초에 처음 했어요.
응. 네. 네. 네.
우리 사진 기자랑 같이 객장에 사진 찍으러 갔는데
네. 막 떨어지는데 사진 찍으러 가셨어요?
멱살 잡혀갖고 끌려 나와가지고 맞을 뻔했어요.
네. 네. 아, 투자 맞지 않은 게 다행이네요. 거기 가서 찍으시려다가.
그러니까 어땠냐면 지금은 뭐 요즘은 증권사 객장 가서 시세표 보시는 분들이 없지만 그때는 시세판이 있어가지고 특히 나이 드신 분들, 그 영감님들이 쭉 이렇게 앉아 계세요 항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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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자에 딱 앉아 있죠. 엄청 큰 시세판이 쫙 있고.
예, 다 이렇게 앉아갖고 다 뒤에 앉으셔가지고 다 시세판 보고 있는데 사진 찍고 있으니까 야, 막 욕하시면서 어떤 아저씨 일어나고 잡아!
예. 예. 음. 음. 네. 네.
그래서 제 후배랑 저랑 막 도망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 정도로 정말 살벌했던 시기예요.
조지 소로스 때문에 네, 저기 전무님도 피해를 보셨네요, 결국.
그래서 조지 소로스 때문에 취재도 못하고 욕만 실컷 먹고 왔어요 그때.
<laughs> 예. 예. 근데
정말 이게 힘들었던 시기였는데 조지 소로스는 저희의 불행을 돈을 벌었죠.
예. 엄청난 돈을 벌었죠. 예, 예. 근데 우리나라 속담처럼 돈은 개같이 벌어가지고 정승처럼 쓰라 이런 속담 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돈을 긁어모아가지고 그 돈을 가지고 사실 기부를 많이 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자기가 세운 열린사회재단이라는 데 벌써 320억 달러를 기부했는데 이 재단은 뭐 하는 데냐면 공산권의 민주화 운동을 지원하고 또 글로벌 취약계층 이런 데를 지원하는 이런 저기 일을 했거든요.
예.
그 뭐 사진을 보면 이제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그 저기 서독, 예, 그 앞에서 자기가 사진 찍으면서 나 이렇게 열심히 일했다 이렇게 예, 보여주는 그런 사진을 자기 트위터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상징이죠. 그 동유럽 붕괴의 상징과 같은. 예. 예.
그러니까 조지 소로스는 나한테 돈이란 거는 권력이 아니라 자유를 의미하는 것이다.
예.
예, 돈을 가지고 자기 지원하고 싶은 사람들 지원해 주는 게 자기 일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오. 예.
하여튼 조지 소로스는 그렇게 투자로 돈을 엄청나게 벌어가지고 자기의 철학, 그러니까 열린 사회라는 걸 실현하기 위해서 이제 마구 이제 쓴 거죠.
벌고. 예. 네. 예.
예, 조지 소로스의 이제 투자 스타일은 아까도 봤듯이 남을 이렇게 저희 동정하지 않아요. 냉정함.
아, 그죠.
네, 그 틈새 찾기, 틈새를 딱 노려서 그걸 딱 예, 무는 거죠.
한 방에, 진짜 한 방에, 진짜. 예.
그리고 이제 지식 기반. 영국이 그 유럽 통화 체제란 데 제도란 데서 탈퇴할지 안 할지 이런 그 시스템을 정확히 이해해야지만이 알 수 있는 건데 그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그걸 딱 뚫고 들어간 거죠.
예. 네. 예. 예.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는데 이런 투자 스타일은 사실은 이 아버지한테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음. 어.
아버지는 이제 티바다르 소로스란 분인데 분이 이제 헝가리에서 변호사를 했어요.
디바다르.
변호사. 예.
아.
근데 이제 이분은 1차 대전, 2차 대전을 다 겪었거든요. 전쟁을 다 겪으신 분인데 1차 대전 때 엄청나게 고생하셨대요.
참. 예.
그래가지고 이제 생존의 기술을 본인이 터득한 거 있는데 그걸 이제 아들인 조지 소로스 또 형이 이제 폴이라고 있는데 두 형제한테 다 가르쳐줬다고 합니다.
음. 형제에게
그래서
일단 살아남아야 된다. 어딜 가든지 간에.
예.
예. 근데 이게 저도 갑자기 딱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1, 2차 세계대전이라고 하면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이 죽은 전쟁이에요.
네.
특히 2차 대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인구에 필적할 정도의 죽었기 때문에 예.
네. 네. 엄청난 세계적인 사건이죠. 예.
이랬던 경우 또 두 번째는 유대인이면 이들은 조국을 떠나가지고 디아스포라 딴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방황하는 민족의 전쟁을 겪으신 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자식들한테 왜 생존 기술이 중요한가를 더 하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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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막연한 추측건데 그래서 더 많이 강조했던 것 같은데 그럼 어떤 식으로 그 생존 기술이나 경험들을 자식들한테 해줬는지.
음. 음. 예. 일단 티바다르란 분은 이제 1차 대전 때 헝가리 군으로 참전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러시아 군하고 이제 싸웁니다. 그래서 그러다 이제 포로가 돼요.
아,
그래가지고 포로 생활을 길게 하다가 이렇게 끌려 끌려 다니다가 그걸 탈출을 해가지고 다시 헝가리로 돌아오신 분이에요.
아, 대단하다, 대단해.
일단 그런 배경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자기가 생존했던 경험을 항상 그 아들들한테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어, 예,
그래서 조지 소로스는 이렇게 회상을 해요. 아버지는 1차 대전 당시에 포로가 돼서 시베리아 수용소에 갇혔고, 그 뒤 다시 러시아 내전을 겪으면서 험난한 시절을 헤쳐나온 걸 보면 정말 강한 분이었다.
악명 높은. 예,
무수한 사람들이 당하는 생족을 견뎌낸 분이다.
그쵸. 예,
그래서 항상 그 아버지가 그 러시아에서 겪었던 경험을 수없이 들으면서 자기는 성장했다.
음,
그 마치 너무나 많이 들었으니까 나중에 이제 자선사업하려고 러시아 갔을 때 마치 집에 온 것처럼 편안한 <laughs> 느낌을 가졌다고 합니다.
예, 음, <laughs> 러시아 시절 얘기 하도 많이 하셔서.
그러니까 아버지가 항상 그 자기 그 예전 경험 그 얘기를 계속 했다고 해요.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소로스나 이제 폴 형한테 이제 자립심하고 자신감, 독립심 이런 걸 심어주려고 되게
음. 그러니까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감과 독립심이 있어야 된다 보셨던.
노력을 했죠.
예, 예.
그래서 하나의 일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회상한 건데 조지 소로스가 11살 때 아버지하고 이제 스키장에서 만날 약속을 했대요. 근데 아버지가 소로스 조지 너 이제 혼자 와라 이렇게 했대요.
어,
그래서 예, 11살 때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스키를 들고 이 버스하고 기차를 바꿔 타면서 4시간에서 5시간이 걸리는 곳 이제 스키장까지 이제 딱 갔는데 아버지한테 아, 나 이렇게 잘 왔어요.
11살. 음,
이게 자랑을 이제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잘했다 이렇게 칭찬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아버지가 그 지리를 잘 지리 밝은 사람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그 아들이 제대로 길 오는지 뒤에서 봐주게 했다는 걸 이제 나중에 알게 됐다는 거예요.
예. 어, 어. 그러니까 사자가 강하게 키우려고 아들 자식을 낭떠러지 떨어뜨리는데 낭떠러지 밑에다 쿠션을 일단 깔아놓은 거구나.
네, 예, 아주 이제 좀 세밀하신 분인 것 같아요, 아버지가.
예, 일종의. 예, 그죠.
예.
또 전에 한번 말씀하셨던 게 그 뭐 운동과 같은 것들도 많이 시켰, 운동도 많이 시켰다 그러는.
네, 그래서 사실 생존의 기술에 필요한 게 사실 운동, 체력을 키우는 건데 그래서 어릴 때부터 수영, 테니스, 뭐 스키, 그래서 아까 스키장도 나왔던 거예요.
예. 아, 체력. 예.
이 운동을 열심히 가르쳤고 지금도 조지 소로스는 90살인데도 테니스를 친다고 그래요.
아.
그리고 두 아들을 또 이제 경쟁심을 키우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고, 이 과정에서 이제 조지 소로스가 뭘 배웠나 이런 걸 이제 회상하는데 경기는 지켜야 할 규칙을 지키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돼야 돼요. 예. 음.
이런 걸 배웠다고 하고요.
아.
판정에 불평해서는 안 된다. 깨끗이 승복해야 된다.
음.
그러다 보니까 투자도 응? 규칙을 지키면서 냉정하게 상대방한테도 그렇게 그런 태도를 요구한 거죠.
예. 예.
응? 소로스가 14살 때 나치 독일이 헝가리를 침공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반유대 정책을 펴게 되죠.
음.
근데 이때 이 이제 소로스 가족은 이제 생존을 위해서 어차피 여러 가지 일을 하게 되는데 첫 번째가 성을 바꿔요.
음.
근데 원래는 슈바츠라는 성이었대요.
어. 예.
슈바츠. 근데 이게 독일 느낌이 들지만 사실 유대계라는 그런 분위기가 풍기는 성이랍니다.
그쵸. 츠, 뭐 스키 뭐 이런 이름 이제 유대인들이 많으시죠.
예. 네. 예. 예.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아들 딸 다 모아가지고 성을 뭘로 바꿀지 이제 막 서로 논의해서 소로스라고 이제 성을 바꾼답니다.
예. 음. 예.
소로스는 이제 헝가리어로 차기 후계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 냄새가 안 나게 이제 성을 바꾸고 그다음에 신분을 다 위장해요.
오. 음.
그러니까 저기 헝가리에 있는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신분으로 다 위장해서 숨어서 삽니다.
네.
그 나치가 침공했을 때.
음. 예.
그러면서 그때 이제 아버지 티바다르가 가족한테 했던 얘기는 지금은 비상시국이니까 정상적인 법칙은 모두 보류한다.
아, 정말 이 문장이 저는 정말 그 옛날에 한번 읽으면서도 아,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예. 예, 예. 예, 생존의 기술인데 계속해서 지금의 법칙을 준수하며 살아가려고 한다면 우리 모두는 죽게 될 것이다.
예. 그쵸.
당분간 별도의 타협점을 찾아보자.
예.
이러면서 이제 숨어 살게 됩니다.
예.
아.
저는 이 사고의 어마어마한 유연성, 생존을 위한 유연성 같은 거.
음.
이 문장이 진짜 약간 탁 와닿아요.
음.
특히 지금은 비상시국이므로 정상적인 법칙은 모두 보류 상태다.
네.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뭐 일단 우리가 역사에서 다 알듯이 나치 독일은 패했죠.
그다음 예. 그쵸.
패전을 했죠. 그래서 패전을 하고 이제 헝가리에는 소련군이 진주하게 됩니다.
패망했죠. 예. 그쵸. 예.
그러니까 아버지는 근데 예전에 1차 대전 때 저기 러시아랑 전쟁터에 갔다가 시베리아 수용소에 갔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옛날 물론 러시아랑 다른 사람들이지만 소련군이 침공했을 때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없다는 걸 직감합니다.
음. 그쵸.
그래가지고 우리 저희 가족들은 저기 각자 이제 각자 도생해야 된다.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두 아들 조지와 폴과 소로스 조지 이 두 사람은 고국을 떠나가지고 이제 다른 나라로 보내요.
음.
그 아주 몰래 보냅니다. 그래서 또 약간 신분을 위장해서 출국을 하기도 하는데 그래가지고 조지 소로스는 영국을 가게 되고 폴은 이제 미국을 가게 되죠 결국.
음. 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새로운 삶을 이제 살게 됩니다.
음. 예.
그리고 나중에 이제 조지랑 폴이 헝가리에서 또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잖아요.
예, 예, 예.
소련에 대항해가지고 그때 이제 그 이후에 아버지 어머니를 다시 미국으로 이제 모시고 오게 되는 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예, 뭐 예.
하여튼 조지 소로스는 그렇게 해서 영국에서 대학을 나오고 런던 정경스쿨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월가를 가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엄청난 이제 돈을 버는 성공을 거두게 되죠.
네. 예, 그쵸. 예. 예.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소로스도 이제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애들, 자녀들.
예.
예.
소로스는 벌써 결혼을 세 번 합니다. 예. 근데 마지막 분이 이제 일본계입니다. 예, 지금 2013년에 결혼한 타미코 볼튼이라는 분하고 결혼하는데 이분은 일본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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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자녀가 이제 5명인데 뭐 로버트, 안드레아, 조나단, 알렉산더, 그레고리 뭐 이렇게 해서 5분입니다.
아.
근데 이제 장남이 이제 로버트라는 분이 벌써 58 되셨는데 이분이 이제 회고를 한 게 있는데 아버지 즉 조지 소로스는 내게 항상 생존이 매우 중요하다.
네. 음. 아, 역시 생존.
그리고 어떻게 전쟁에서 살아남았는지, 그러니까 2차 대전 때를 얘기하는 거죠. 이 전쟁은 그게 언제나 우리의 대화의 주제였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어떻게 생존해야 하는지 가르쳐줬다. 지금은 잘 살지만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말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요.
아. 그러니까 이 삶을 불확실하게 바라보는 그 아버지가 자식들한테 이 무거운 얘기를 자주 할 수 있었다는 것도 참 쉽지 않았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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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경쟁에 대해서도 좀 얘기를 했다는데 대부분 아버지들은 이제 아이들이 아버지랑 아들이랑 이렇게 좀 뭐 게임이라도 하고 그러면 애들이 이기게 좀 슬쩍 해주잖아요.
<laughs> 예. 음. 아, 지면 막 울거든요, 애가 어렸을 때.
근데 예, 이렇게 한 적이 없대요. 일부러 져주지 않았대요.
아.
우리에게 이기는 기쁨을 주기 위해서 결코 장난으로 게임을 하지 않았다. 이게 아버지에 대한 회고입니다.
어. 방 박사님은 아이들한테 이기셨어요?
글쎄 별로 게임할 일이 별로 없는데요. 예, 예, 예.
남자애들이랑은 이렇게 아들들하고 게임할 수 있는데 애들이 예를 들어서 뭐 장기나 바둑 같은 거, 장기 같은 거 둬도 계속 이기잖아요.
이제 딸들이니까. 예, 예. 음, 음, 음,
그러면 어떤 애들은 앞에서 우는 애들도 있고 막 계속 계속 두자고 그래요.
네,
그러다가 어떤 애들은 꽉 나가서 자기 방에서 엎어져서 우는 애도 있어요.
음, 예. 약간 아버지한테 배운 대로 지금 가르쳐 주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그래서 예, 아,
경쟁이나 뭐 생존의 기술 이런 걸. 그리고 또 이제 알렉산더라고 이제 조금 젊은 분이에요.
음,
46 된 분인데 이분이 지금 주로 이제 요새는 조지 소로스랑 같이 일을 많이 합니다.
예,
그 열린 사회 재단이라는 곳에서 이분도 이제 뉴욕타임스 인터뷰에서 뭐 좀 얘기한 게 있는데 아버지는 좀 좋은 부모이긴 하지만 감정적으로 좀 멀게 느꼈다.
네, 예,
약간 냉정한 그런 태도인 것 같아요.
그쵸, 그럴 것 같아.
그런 이런 방어적인 태도 이런 거는 전쟁 중에 경험에서 만들어진 것 같다. 감정적으로 보이거나 감정을 내비치는 것은 약점이 있다는 신호라고 보는 것 같다. 뭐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예, 약간 냉정함, 뭐 경쟁심 뭐 이런 거를 계속 가르쳐 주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또 한 인터뷰에서는 뭐 자기가 그렇게 냉정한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어요. 소로스는 스스로.
아, 근데 뭐 냉정한 사람들이 뭐 자기들 냉정하다고 얘기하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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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진짜 냉정한 사람들이.
하여튼 이런 그 정쟁이란 특수 상황 속에서 생존 기술 뭐 이런 거를 이제 아버지한테 이제 배운 조지 소로스인데 사실 지금은 평화 시기니까 그런 생존 기술을 좀 자기 아이들한테 좀 가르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음.
예.
그럼 방 박사님이 보시기에 현대 정보사회, 그 소위 말하는 뭐 바이오라든가 테크놀로지가 이렇게 주된 패러다임 사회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생존 기술은 전쟁에서는 어떻게든 탈출하거나 숨거나 하는 게 생존 기술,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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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내가 목숨을 유지하는 게 사실 생존 기술이었죠. 예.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어떻게 가르쳐 줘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음. 약간 조지 소로스한테도 좀 배울 만한 게 사실 그 아까 얘기한 정보에 기반한 판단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이제 우리 아이들한테 좀 키워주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정보에 기반한 판단력, 이게 중요해 보입니다.
예. 예.
근데 일단 정보를 모으는 방법, 뭐 이렇게 인터넷으로 모으고 이런 방법들은 저희가 좀 이 부자들의 자녀교육 시간에 좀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근데 판단력을 좀 어떻게 키우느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예, 네, 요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아, 그쵸. 뭐 정보 아무리 많이 판단 잘못하면 소용없는 거니까. 예.
예, 논리적인 판단력을 키우는 방법은 뭐 가장 좋은 게 자녀가 규칙이나 지시를 따르지 않았을 때 그 손해를 논리적으로 경험하게 하는 거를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하다고 그래요.
예. 어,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거?
예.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이거?
이게 되게 어려운데 사실 뭐 전문가들이 얘기한 걸 이제 따오긴 했는데 되게 어려운 방법입니다.
예.
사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
벽에 낙서를 하면 그 낙서를 지우게 한다. 예.
아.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 쉽지 않은 방법이에요. 들을 때는 쉬워 보이지만, 네.
예.
그게 이제 코스트가 따른다는 걸 정확히 알려줘야 된다는 거죠.
비용이 있는 것이다.
비용이 따른다는 걸. 그 자신의 행동으로 생기는 결과에 대해서 알게 되면 행동에 대한 판단력이 생기게 된다고 합니다.
예. 음.
중요한 거는 떼를 써서 빠져나올 수 없다는 걸 반드시 가르쳐줘야 된다고 합니다.
아, 이건 되게 중요해요.
예.
이거 그 어렸을 때 좀 시장 같은 데 가거나 뭐 대학 같은 데 가면 떼쓰잖아요, 애들이.
네.
그리고 또 뭐 중고생 애들도 자기가 원하는 걸 안 주게 되면 부모한테 이렇게 할 때 사실 이게 되게 난감한 거거든요.
네. 음.
그렇잖아요.
음.
그래서 저도 이제 애기 어렸을 때 그 뭐 저희 애는 그런 게 별로 없었는데 가서 떼쓰는 애들 보게 돼서 엄마가 엄청 거기서 힘들어하시고 또 사람 많은 데서 막 야단치는 분도 계시고.
음. 그 되게 어려워요. 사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예. 예.
예.
그리고 근데 저는 그때 제 선배한테 들었던 얘기를 한번 이거랑 맥락이 비슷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 그 형님이 좀 애를 잘 키우셨어요.
네.
그 프리랜서다 보니까 아이들이 있는 시간이 좀 많으셨던 분인데 자기는 그러면은 직접 딱 들고서 아무도 안 보이는 데 가서 구석에 딱 갖다 놓는답니다.
네. 음. 음.
일단 아무도 없는 데서. 왜? 첫 번째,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음.
그리고 얘가 다른 사람들이 보는 데서 울면 내가 요구하는 게
받아들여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거를 해서 가르쳐주지 않게 해서 철저히 고립을 시킨답니다.
그걸 예. 음.
먼저 고립을 시켜놓고 뭐 상황에 따라 다른데 두 가지 방법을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나는 말 안 하고 기다린다, 끝날 때까지.
음. 음.
그래서 형 독하다.
음.
그런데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감정을 낮추고 야단치지 말고 너 왜 그래?
음. 음.
하지 말고 너의 행동이 무엇이 문제인가를 <laughs> 얘가 울든 말든 널 설명한다.
음. 차근차근 설명해야 된다고 하죠. 예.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내가 근데 어렵다.
원칙적으로는 맞는 얘기예요, 사실. 예. 예.
이 얘기 보니까 그 생각이 좀 나가지고요.
음. 자, 요런 정도로 예, 좀 논리적 판단력을 키우는 방법을 좀 알아봤습니다.
예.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생존의 기술을 아버지한테 배운 조지 소로스 얘기를 이번 시간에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같이 해주신 이상건 미래에셋 투자연금센터 전무님이셨고요. 저는 방현철 조선일보 경제부 기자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부자들 자녀교육 얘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